확대. 왜냐면 가득, 응.
안 와? 매워도 괜찮아?
매운 건 나는 괜찮지. 엄마, 엄마에 맞춰. 난 다 좋아. 야. 우와, 우와, 우와. 면투. 어, 벌써 매콤한 냄새나.
아니야, 매콤한 정도가 아닌 것 같아.
그러게? 엄마 좀 매, 매운 거 아니야?
아, 조용히 하라고! 어차피 끓이기로 했는데 뭘 어쩌고저쩌고 해.
어쩌고 저쩌고. 우와.
걱정하지 마, 먹을 거야. 다 먹을 거야. 저거 다 안 줘.
와우. 비주얼 미쳤다. 아, 맞아. 엄마 라면 잘 끓이는 고수지? 와.